오늘은 사 차 산업과 비공간 세계란 책자 중 제삼 편 십 지와 양자얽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칠 지 이후 팔 지, 구 지, 구십구 지 이런 식으로 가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대략 구 지나 십 지 정도에서 끝나게 될 것입니다. 십 지의 속도는 무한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초고속 통신 개발자들이 앞으로의 연구를 준비함에 있어서 가장 새겨들어야 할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무한 속도는 가능합니다. 원래 빛에는 속도가 없었습니다. 즉 무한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인슈타인을 비롯한 양자물리학자들이 나와서 빛의 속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이후 빛은 속도라는 제약을 지닌 존재가 되었습니다. 아주 해괴한 형태로 만들어냈는데 움직이는 광원에서 발사한 빛의 속도와 정지 상태의 광원에서 발사된 빛의 속도가 동일한 그런 제멋대로의 빛의 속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결과 광시계의 원리가 만들어지고 빛의 속도로 백 년을 날아다닌 우주 비행사는 일체 나이를 먹지 않는 현상 등 이 세상이 아주 개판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원자폭탄이 히로시마에 떨어졌고 김정은 때문에 우리나라도 요즘 보통 골치 아픈 것이 아닙니다. 두 개의 입자와 반입자, 즉 양자 입자쌍 간에는 동시적으로 반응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즉 서로 떨어져 있는 입자쌍 중 하나의 입자에서 나타난 스핀 현상이 다른 하나에게 동시적으로 나타나는데 그 전달 속도는 무한대입니다. 수십억 광년을 떨어져 있어도 동시적으로 포착됩니다. 이러한 반입자 스핀 실험은 여러 번의 실험을, 실험에 의하여 이미 공인된 상태입니다. 양자역학 분야에서 이를 보통 양자얽힘에 관한 실험이라고 부르는데 이곳에서는 반입자 스핀 실험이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양자얽힘이라는 용어 그 자체가 불완전한 용어이기 때문입니다. 비공간 세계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붙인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공간 개념에 여전히 얽혀있는 용어입니다. 현대 물리학계는 아직도 비공간 세계에 대한 이해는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어쨌든 위 실험은 과학자들에게 빛의 속도를 넘는 그 무엇이라는 의문스러운 시사를 남겨주었습니다. 이 의문을 해소시키기 위해서는 호흡을 가다듬고 또 한 번의 도약을 해야 합니다. 무한에 관한 또 한 가지 상식의 벽을 넘어야 합니다. 실제로 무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은 없습니다. 불가능한 상상입니다. 그래서 상상 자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인간, 나아가 하나님이라도 무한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속도, 무한의 현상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공간이 사라지면 됩니다. 거리가 사라지면 됩니다. 양자 얽힘은 비공간 세계의 도입이 없이는 그 설명이 불가능한 현상입니다. 즉 양자 얽힘은 비공간 세계의 존재를 증명합니다. 무한은 무와 상통합니다. 이 두 가지는 같은 말입니다. 이로써 전송의 개념이 바뀌게 됩니다. 이 무한 속도는 유선이나 무선통신과는 다른 형태의 통신이기 때문입니다. 무선통신은 마르코니에 의하여 발명된 원리입니다. 발견된 것이 아닙니다. 원자나 행성의 타원 궤도처럼 무선통신 원리 역시 한 사람에 의하여 한순간에 또는 여러 사람에 의하여 서서히 형성 발전되어 정착한 원리일 뿐입니다. 이제 마르코니를 버릴 때가 되었습니다. 십 지의 전달 방식은 전송 방식이 아닌 전혀 새로운 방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미 유무선은 빛의 속도라는 감옥에 갇혀버렸기 때문입니다. 빛은 지금 만들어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빛이라는 물리 제도를 파괴하고 다시 새로운 빛 제도를 만드는 것은 엄청난 혼란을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이 세상이 멸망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요한계시록이 실현될 수도 있습니다. 공간이나 물질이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동양 철학에서는 이미 수천 년부터 상식에 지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서양에서도 그리스 시대까지만 해도 이 전통은 유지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까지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플라톤은 매우 안타까워했으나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데아를 전수받는데 실패했습니다. 이제 다시 플라톤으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이데아, 공, 진여, 환상, 이들은 모두 같은 것을 지칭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그 내부에 공간이나 거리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구지나 십지는 바로 이 사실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굳이 산속에 들어가 도를 닦을 필요는 없습니다. 머릿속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한번 떠올리면 됩니다. 음악의 선율이 흘러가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면 음악의 세계에는 공간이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공간 없이 존재할 수 있는 존재. 사, 사실 존재라는 말마저도 적절하지 못한 용어가 되어버리는, 그럼에도 엄연히 실재하는 현상을 손쉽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약간만 신경 써서 관찰하면 됩니다. 이 세상은 존재의 세계이지만 그 존재는 비공간이라는 토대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결국 비공간으로 환원됩니다. 이것이 팔우도 또는 십우도가 그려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물질이 발명되었으므로 이제 공간세계와 비공간세계 간의 교통이 가능해졌습니다. 앞서 본 반물질 스핀 실험에서 인류 최초의 십지통신이 창조되었습니다. 사실 산속의 선방 같은 곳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실용화되어 있었던 통신 방식일 뿐입니다. 성철 스님까지 들먹일 필요 없이 견성에도 이르지 못한 신출내기 수행승들도 간간히 이러한 십지통신을 하곤 합니다. 방 안에 가만 앉아서 산 밑에서 자신을 찾아오는 어머니의 모습을 떠올리는 것이 바로 그런 류의 십지통신입니다. 이 경우 빛의 속도보다 빠른 속도, 실제로는 무한 속도로 자신의 어머니가 낑낑대며 경사진 오솔길을 올라오는 모습을 시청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반물질이라는 매개체를 이용하여 산속에서나 써먹는 그런 구닥다리식 십지통신을 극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간의 세계에서 비공간이라는 통로를 통하여 무한속도 통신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몸뚱아리를 이용하여 참선을 하는 방식이 아닌 인터넷에서 버튼을 클릭하는 기존의 스마트한 방식으로 무한속도 통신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현 단계에서 반물질의 제작에 입자 가속기가 동원되어야 하고, 그래서 반물질의 가격이 일 그램에 칠 경원이라는 이야기는 반물질 활용에 그다지 걸림돌이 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비공간 세계에 대한 기존 물리학자들의 무지가 더 큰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설령 일 그램에 칠 경원이라 하더라도 입자쌍 한 개의 가격은 영 점 영영영영일 원 정도밖에 지나지 않으므로 육십억 개의 가격이라 해봐야 육만 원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나아가 앞으로는 생산 기술의 발달로 급속도로 저렴해질 것이며, 다만 그 인식장치의 효율성 개선 문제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현재로서는 반입자 스핀만이 비공간 세계를 이용할 수 있는 유일한 검증된 매개수단이지만, 앞으로 얼마든지 비공간 통신의 매개물질이나 그 방식이 개발될 수도 있음은 물론입니다. 만약 이 글을 읽는 양자물리학자가 있고 그가 비공간 세계에 대한 이해를 하는 순간 아마도 삼 년 내에 반물질 일 그램의 가격은 일억 원 이하로 하락하게 될 것입니다.